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 반가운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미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우리 어미 고양이 니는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에 여섯 마리의 새끼를 낳았었죠. 그 중에 네 명은 잘 아는 지인에게 입양을 갔었습니다. 엄마 고양이 닌의 출산 과정과 입양 보내는 과정에 대한 영상은 아래에 링크에 놓겠습니다. 그러나 친구에게 사정이 생겨서 우리 집에 이 개월 동안 임시보호 요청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 개월 동안은 우리 집에 네 마리의 고양이가 아닌 여섯 마리의 고양이가 함께 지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엄마 고양이와 새끼 고양이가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엄마 고양이와 새끼 고양이의 팔 개월 만에 첫 상봉, 그 순간부터 일주일간의 생생한 장면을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만남 후 얼마 후 시간이 지나서 엄마 고양이의 새끼를 대하는 감동적인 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일주일간의 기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귀엽고 사랑스런 이들의 모습을 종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보실까요?
어우, 반가워요. 나와. 세상에나 저렇게 이쁘게 컸구나. 어머나. 어머, 새해가 맞이하는구나.
학질도 할 줄 알아? 루나?
어머, 네 손님이야. <laughs> 근데 하악질을 하네, 무서워서. 어머, 굉장히 이쁘게 컸네요.
어머, 우리 애들은 다 숨었어. 지금 여희 혼자,
어,
세희만, 제가 사교성이 우리 집에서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나왔나 보다.
근데 얘 혼자만 나오고 지금 얘네 엄마랑 다 숨었네. 야, 엄마 좀 데려와봐라. 도대체 지 딸이 왔는데. 어머나, 나왔어. 어머, 니나하고 똑같아. 니니 여기 식탁 의자에 있을 거야. 똑같아, 니나고. 얘가 넷째일 거야, 넷째. 진짜 이쁘다. 나 또 니니는 어떻게 딸이 왔는데 도망가 버리고 니니 반응이 궁금했는데. 로아야, 로아, 추루 먹어. 사이야, 너도 줄게. 손님 먼저 주자. 괜찮아, 괜찮아, 노아야. 노아야, 괜찮아. 어여 먹어, 노아. 엄마야.